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2장 24절로 20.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사람들과 겨루 이겼음이니라.
아멘.
아멘. 예, 오늘은 이 본문의 말씀으로 영적인 전환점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야곱, 그가 이제 삼촌 라반의 집에서 종살이를 하다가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이제 홀로 갔던 그가, 그죠? 루스 들판을 지날 때 베델의 하나님을 만날 때 그는 홀로 갔습니다. 그죠? 그런데 이제 삼촌 라반의 집에서 20여 년이 지나고 그는 가정을 이루고 자녀들을 이끌고 또 많은 양떼와 속떼를 이끌고 다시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근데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가 처음 집을 나설 수밖에 없었던 문제가 형 에서와의 문제였습니다. 그가 형의 장자권과 축복권을 가로챈 것으로 인하여 형이 그와 함께 할 수 없었죠. 그래서 그가 삼촌 라반의 집으로 떠났는데 여전히 그 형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보면 그는 그의 가족들과 양떼와 속떼를 먼저 건너보내고 그는 그 얍복 강가에 홀로 남았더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는 기도했습니다. 그죠? 하나님, 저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 말은 형이 좀 마음을 되돌리서 소문에는 형이 자기를 죽이려고 군사 400명을 준비해서 강 건너편에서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 밤을 홀로 이제 그는 그 강가에서 맞이합니다. 물론 결론은 하나님이 야곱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형 에서의 마음을 바꾸어 주셔서 그를 해하려고 기다리던 형이 그를 환대하면서 그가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이 본문을 그래 과연 하나님이 야곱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야곱이 형과의 문제가 해결되었구나. 그래서 우리가 이 본문을 주로 그 중심으로 그동안 보아왔습니다. 야곱이 기도하고 또 그의 문제가 해결되었다. 그 문제는 형과의 문제였죠. 그런데 저도 그동안 이 주제를 그렇게 많이 설교를 했고요. 물론 그것도 우리에게 은혜가 됩니다. 하나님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서 문제가 해결된다라는 것도 충분히 우리에게 은혜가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성경은 이 사건, 얍복나루에서의 이 야곱의 밤을 새워 하나님과 씨름하고 겨루었던 이 이야기가 물론 문제는 해결되었지만은 그것을 어떤 것으로서 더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가 성경이 말하려고 할 때 결론은 이런 겁니다. 야곱의 인생 가운데 그렇게 해서 형과의 문제가 해결되고 야곱은 행복하게 살았다고 나오는 것이 아니고 그 문제 때문에, 물론 형과의 문제 때문이긴 합니다만은 그 형과의 문제 때문에 얍복나루에서 밤을 새웠던 그날이 야곱의 인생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의 믿음과 신앙의 큰 전환점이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날 두 가지 사건이 이제 결론으로 나옵니다. 물론 형과의 문제도 해결되었습니다만 그것보다는 성경은 두 가지를 말합니다. 하나는 오늘 본문에 나온 대로 그날 이후로 야곱의 이름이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되었더라. 우리가 늘 성경에서 하나님은 그 사람의 인생을 변화시킬 땐 이름을 바꿉니다. 그죠? 아브라함이라 그랬고, 그죠? 이름을 바꾸는 역사.
오늘 야곱이 이스라엘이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형과의 문제가 해결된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야곱 자신이 변화되었다는 거죠. 야곱 자신이 변화되었다. 두 번째로는 그 얍복나루를 그날부터 그는 브니엘이라고 불렀다 그랬어요. 내가 이곳에서 과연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밤새 하나님과 기도하고 아침 해가 떠오르자 그가 브니엘이다. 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하나님을 만난 그 흔적 때문에 야곱은 다리를 절게 되었다 그랬죠. 그죠? 다리를 절게 되었더라. 자, 무슨 얘기냐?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 하나님을 믿고 산다는 것은 그저 우리 마음의 열심이나 어떤 각오를 가지고 더 열심히 더 진실하게 하나님을 믿어야 되겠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산다는 것은 내 삶의 외적인 모습이 다 달라진다는 거예요. 이름도 달라지고. 왜 다리를 접니까? 하나님 만난 것 때문에. 이런 외적인 삶의 변화가 반드시 따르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만 달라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즉 얍복나루에서의 이 사건은 야곱의 인생에 있어서 그의 삶을 송두리째 바꾸는 영적인 전환점이었고, 그 중심은 뭐냐? 야곱이 어떤 열심으로 마음을 다짐하고 결심한 것이 아니라 그와 상관없이 하나님이 그를 만나 주셨고, 야곱은 하나님을 만났다는 사건이 가장 중요합니다. 다른 게 아닙니다. 야곱이 결심하고 다짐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저는 우리 신앙 여정에 이 하나님을 만나는 영적 체험이 꼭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공부하고 연구하는 게 아니고요. 지식을 많이 아는 게, 영적인 지식, 종교적인 지식, 성경적인 지식을 많이 아는 게 신앙이 아니고 하나님 만나는 게 신앙이거든요. 공부라고 지식을 쌓아야 된다면 우리 옛적의 선조들의 어떻게 믿음이 좋았겠어요? 그들은 공부한 적도 없어요. 글자도 몰랐어요. 그러나 그들은 우리보다 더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우리 교회에 무슨 그런 게 있었어요? 오늘도 우리는 자꾸만 교회 무슨 그런 프로그램이 없나 이걸 찾아요, 여러분. 뭐 저에게도 많은 사람이 무수히, 목사님 우리 교회는 왜 이런 프로그램이 없지요? 다른 교회는 이런 프로그램이 있는데 좀 공부를 하면 좋을 텐데 그래요. 물론 좋겠지요. 그러나 우리는 좋은 것보다 하나님 만나는 게 더 중요합니다. 너무 공부 많이 해서 하나님 못 만나는 게 너무 많아, 내가 볼 때. 죄송해요, 정말입니다. 다시는 나한테 뭐 하자고 자꾸 얘기하지 마. 공개적으로 내 답하는 거지. 자꾸만 무슨 목사님 우리 교회는 이런 프로그램이 없었는데, 하나님 만나는 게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 만나면 돼요, 여러분. 우리는 자꾸 어떤 허상에 빠져 있는 거예요. 그런 걸 열심히 하면 본인이 무슨 믿음이 좋은 것처럼 뭐 다 허상이에요, 허상. 하나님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만남의 체험이 있어요. 영적인 체험이 있어야 돼요. 오늘 성경에 하고 싶은 일이 그 얘기입니다. 야곱이 왜 바뀌어졌느냐? 하나님 만났습니다. 그래요. 하나님 만났습니다. 베드로가 그렇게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렇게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사울이 아무리 예수님을 핍박하고 예수님 믿는 사람을 핍박해도 예수님 만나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 만나면 어쩔 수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마 그래서 여러분은 여러분이 꽤 근사한지 모르지만요, 저는 내 스스로도 내가 속출 없을 때가 많아요. 그러나 이런 우리들, 내가 생각해도 어이없는 우리들도 하나님 만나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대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위대하신 분이기 때문이죠. 하나님 사모하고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과 인격적 체험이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만나자. 하나님 만나면 된다. 하나님 만날 수 있다. 오늘 야곱의 인생에서 이 성경이 하고 싶은 얘기는 하나님 만났다는 거예요. 하나님 만나자 모든 것이 달라졌다는 거예요. 야곱이 이스라엘 되었다는 거지요. 이스라엘. 그가 이스라엘 되고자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어준 거예요.
우리의 영적인 전환점은 하나님 만나는 것에서 시작되는 것이다. 오늘도 하나님 만나기를 사모하고 하나님 만나는 것을 날마다 사모하며 우리가 더욱더 주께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세 가지 말씀을 드리도록 합니다. 첫 번째, 야곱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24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시작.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아멘.
아멘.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할렐루야. 오늘 본문에 가장 많이 나오는 말씀이 씨름하다가 씨름하다가. 결국 이스라엘이라는 것도 뭡니까? 이스라엘, 하나님이다. 하나님과 씨름하다 뜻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과 씨름하다. 야곱이 이제 가족들을 다 보내고 얍복날에 홀로 남았는데 어떤 사람이 찾아온 겁니다. 물론 하나님의 천사고 하나님이시다. 할렐루야. 야곱이 홀로 남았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찾아왔더라. 근데 알고 보니까 그분이 하나님이었어요. 야곱이 어디를 찾아간 것도 아니고요. 야곱이 하나님이라고 정한 것도 아니에요. 야곱이 한 게 아니고요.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더라. 야곱을 붙들고. 여러분, 저는 이 씨름이란 이 번역을 참 좋다고 생각해요. 아마 한국 사람들만 이 씨름이라는 정서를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그죠? 여러분, 씨름할 때 보십시오. 상대가 서로 그 허리춤을 잡고 샅바를 잡는다 그러죠. 얼마나 힘겨루기를 합니까? 붙어서 서로 안 떨어지려고 아주 붙고. 세상 사람들은 사람과 겨루고 사람의 힘으로 겨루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붙들고 살기를 축원합니다. 어떻게든 하나님과 씨름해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첫 번째, 야곱의 생애에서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 만났던 것이다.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것, 성경은 야곱이 하나님 만났습니다. 하나님 만났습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의 성장은 우리가 지식이 많아지고 생각이 달라지고 뜻이 달라지고 결심이 달라지고 마음이 달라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만나는 거예요. 우리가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마음을 더 굳게 다짐하는 게 신앙이 아니에요. 거역할 수 없는 하나님을 만나면 우리 모두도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목회하면서 성도들에게 기도를 많이 하자고 주장하는 것도 결국은 한 가지입니다. 저도 목회하면서 깨달은 건 그거였어요. 목회자가 성도들에게 뭘 많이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성도들이 다 하나님 만나면 되더라는 거죠. 하나님 만날 때는 주로 홀로 만납니다. 홀로. 응? 홀로 만납니다. 우리 성경에도 보면 예수님을 많은 무리들이 만났어요. 그러나 예를 들면 삭개오가 예수님 만나러 갈 때 많은 무리가 있었지만 그 중에 주님 맞고 구원받았던 사람은 삭개오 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바디매오가 주님 앞에 갈 때도 많은 무리들이 있었지만은 주님 만나 눈을 뜨게 된 건 바디매오 한 사람이라고 성경이 기록하거든요. 홀로 만나는 거거든. 주님 홀로 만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는 다 홀로 기도하거든요. 자기 문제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 만나게 되거든요. 야곱이 하나님을 만났다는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큰 은혜는 우리 모두도 하나님 만날 수 있다. 하나님을 알았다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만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군요. 하나님을 아는 것과 그 하나님, 우리가 수많은 사람들의 간증을 통하여 들으면 아, 그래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이것도 참 훌륭합니다. 그러나 이제 그 하나님을 내가 만나는 것은 나의 신앙이지요. 내가 만난 하나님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수많은 목회자들과 복음 전도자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열매 맺는 많은 목회자들은 보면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똑같이 복음을 전해도 하나님을 만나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복음에는 능력이 있었어. 그들의 목회는 다 부흥했습니다. 다 보면 중한 병에 걸렸거나 인생의 위기를 만났을 때 그들은 기도해서 하나님 만난 경험을 가진 자들이 전하는 복음은 다른 거죠. 지식으로 알고 전하는 복음하고 만난 복음은 다르더라고요. 저도 많은 목회자들 가만히 보면요, 그분들이 뭐 언변이 좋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 어떤 분들은 언변도 어눌해요. 그런데 그분들의 목회에 힘이 있는 건 하나님 만난 영적 체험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보십시다. 그런 영적 체험이 있는 목사님들은 그 전하는 복음에 능력이 있고요.
축복합니다. 하나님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하고, 하나님 만날 수 있고요. 오늘도 하나님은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고 우리 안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고요. 날마다 나와 씨름하시는 하나님이에요. 할렐루야. 하나님 만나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 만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여러분, 이걸 믿으셔야 됩니다. 하나님 살아계신다. 하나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신다. 하나님 날마다 만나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만나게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하나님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가장 중요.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그때부터 하나님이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만나지 않으니까 왔다가 갔다가 갔다가 왔다가 하는데, 하나님 만나보십시오. 그때부터 하나님만이 중요합니다. 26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시작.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아멘. 밤새어 하나님과 씨름합니다. 밤새어 씨름합니다. 처음에는 몰랐는데 그게 하나님인 줄 알았잖아. 그러니까 내게 복을 주고 가시옵소서. 내게 축복하고 가시옵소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이 말씀을 그냥 야곱이 그의 소원을 이루어 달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요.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이 말은 처음에는 야곱이 형 문제 때문에 홀로 되었잖아요. 형 문제 때문에 혼자 있었는데 하나님이 나타나서 그와 만나자 그가 하나님인 줄 안 거야. 그러니까 그때부터는 형과의 문제는 온데간데 없고 오직 그 하나님에 대하여 그는 복을 구하는 자가 된 거예요. 날이 새었다는 얘기는 뭡니까? 왜 날이 샌다는 얘기를 강조하고 있죠? 예, 이제 날이 새면 야곱은 형을 만나야 됩니다. 여지 없습니다. 이 밤만 지나면 어떤 식으로 형을 대면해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야곱은 그것 때문에 이제 홀로 밤을 새는 거 아닙니까? 해가 뜨면 어떡할까 이러고 있는데 그 밤에 하나님이 나타나서 씨름할 때 그는 그 하나님이 그의 삶의 모든 것이 되어지자 형의 문제는 온데간데 없었어요. 그렇죠? 여러분, 이 본문을 가만히 보십시오. 처음에 그가 왜 홀로 되었습니까? 형 때문에 홀로 됩니다. 그런데 그 다음부터는 에서와의 문제는 성경에 언급이 안 됩니다. 물론 나중에 한번 언급이 됩니다만 온통 하나님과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면 누구든지 하나님이 그 인생의 중요한 문제가 되는 거예요. 만나지 않으니까 중요했다가 안 중요했다가 중요했다가 안 중요했다가 그러지. 하나님 만나보십시오. 하나님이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왜? 그분이 내 인생의 가장 소중한 분이니까.
아멘이에요. 우리가 문제 때문에 기도하지만 기도해서 하나님 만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더 중요한 문제가 되어지더라는 거지. 아멘이죠? 아멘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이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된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만이 날마다 우리 삶의 모두가 되고 전부가 되고 가장 소중한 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만나면 그렇게 된다는 거죠. 세 번째, 하나님 만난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이 주신 것을 받습니다. 하나님 만난 자는 다 하나님 주신 것을 받습니다. 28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시작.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을 만나면 이제는 하나님이 반드시 주신 것이 있어요, 여러분. 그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하나님 만남 없이 체험 없이 신앙생활하면 늘 끊임없이 우리 안의 것을 퍼나릅니다. 자꾸 내가 뭐 결심을 했느냐, 뭐 다짐을 했느냐, 맨날 교회가 뭐 그걸 물어. 뭐 결심했습니까? 뭐 다짐했습니까? 각오가 되었습니까? 마음을 새롭게 했습니까? 늘 이 얘기요. 아니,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면 그게 그 마음이지 뭘. 죄송해요. 그렇잖아요. 그 마음을 새롭게 하면 또 달라지나? 그 마음이 그 마음이지. 우리도 알잖아요, 여러분. 그거 아무리 다짐해봐 사람의 마음이 그 마음이지. 바람 불면 날아가고 바람 불면 날아가고. 언제까지나 그런 신앙으로 우리가 하나님 믿겠습니까, 여러분? 기가 막힌 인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이 주신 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게 있어요. 원하는 게 아니고 내가 바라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누가 부정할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것을 부인할 수가 없어요. 야곱, 그때부터 그는 이스라엘이 되었더라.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이 되었고요. 시몬은 베드로가 되었고요 말입니다. 사울은 바울이 되었고 말입니다. 그들이 원한 게 아닙니다. 그들이 요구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먼저 그렇게 불러주신 거예요. 이제 내가 너를 이렇게 부르리라. 야곱이 아니다. 너는 이스라엘이라는 거예요. 야곱이란 이름은 그의 아버지가 지어주었어요. 쌍둥이 나온 거 아시죠?
야곱의 아버지가 이삭인 것도 아시죠? 20년 만에 태어났는데 둘이 나온 거예요. 근데 이 둘째가 잠깐 뒤에 나오는데 형 다리를 꼭 잡고 나오더니 이놈 참 야곱이라 해라, 야곱. 발꿈치를 잡고 나온 자가 야곱. 사람 붙들고 탁탁. 그리고 그 형보다 복을 많이 받으려고 계속해서 욕심장이로 사는 겁니다. 그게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제 너 야곱 아니야. 너는 이스라엘이야. 이제 사람 붙들고 살지 마라. 사람 붙들고 씨름하지 말아라. 나를 붙들어라. 너는 나와 겨루 이긴 자다. 나와 씨름한 자다. 아우, 얼마나 감사해. 이제는 사람 붙들고 사지 마라. 사람보다 더 커지려고 하지 말아라. 너는 나를 붙든 자다. 너는 이스라엘이다. 야곱이 생각지도 못한 거예요. 야곱이 바란 건 그저 형과의 문제가 잘 해결되기를 바랬을 뿐인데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너는 이제 야곱 아니라는 거예요. 너는 언제까지 사람 붙들고 살려고 하느냐? 너의 인생은 사람 붙들고 사는 인생 아니다. 사람과 겨룬 인생도 아니다. 사람보다 높아진 인생도 아니다. 너는 일생 나를 붙들고 살아라. 내가 너를 붙들어 주리라. 너는 이스라엘이다. 하나님 만나면 하나님 주신 것을 누구나 가지서 그걸 치울 수가 없어요. 치울 수가. 신앙은 우리가 더 새기는 게 아니고 이미 새겨진 걸 치울 수가 없다니까요. 바울도 말하잖아요. 제발 나를 괴롭히지 마라. 내가 부활을 주장하는데 너희들이 자꾸 나를 그 부활이 없다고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는 부활하신 주님을 보아버렸는데 어떡할 거냐 말이야. 내가 열심히 있어서 주님 계신다고 하는 게 아니라 나는 이 주님을 보아버렸다는 거야. 그분이 내 안에 흔적으로 있단 말이야. 어떡하겠냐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 내가 그분을 보아버렸는데 나를 괴롭히지 말아라 제발. 내가 없는 것을 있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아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고 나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는 거예요. 그러니 어떡하냐는 거예요, 여러분. 나를 괴롭히지 말아라. 내 몸에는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신앙은 우리가 열심을 내는 수준이 아니고 이제는 우리 안에 이미 체험된 하나님, 만난 하나님, 그 하나님 붙들고 사시기 원합니다. 여러분도 이제부터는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입니다. 내 일생을 하나님과 겨루는 영적인 삶으로 충만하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